자, 우리 오늘은 베드로후서 삼 장 십 절에서 십사 절, 예, 우리 이 부분을 한 몇 번을 우리가 살펴보면서 베드로후서를 마칠 수 있겠습니다. 우리 <clears throat> 베드로후서 삼 장 십 절에서 십사 절, 우리 교재로는 이십삼 장이 되겠습니다. 이십삼 장, 예, 칠십, 칠십일 페이지, 칠십일 페이지. 자, 베드로, 어, 베드로후서, 예, 베드로후서 삼 장 십 절. 예. 자, 그러나 주의 날이 도둑같이 오리니 그날에는 하늘이 큰 소리로 떠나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풀어지고 땅과 그 중에 있는 모든 일이 드러나리로다. 이 모든 것이 이렇게 풀어지리니 너희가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 마땅하냐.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를 간절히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를 바라보고 간절히 사모하라. 그날에 하늘이 불에 타서 풀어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녹아지려니와 우리는 그의 약속대로 의가 있는 곳인 새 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 바라보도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이것을 바라보나니 주 앞에서 점도 없고 흠도 없이 평강 가운데서 나타나기를 힘쓰라. 아멘. 어, <clears throat> 자, 여러분, 새 하늘과 새 땅, 어, 새 하늘과 새 땅은 예, 어떤 곳일까? 오늘 그 제목인데, 음. 자, 우리가 그 금요일 날, 지난 금요일 날 우리가 새 하늘과 새 땅을 준비하는 사람으로서 십일 절 끝에 말이죠. 음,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 예, 끝까지 남는 것은 예, 이것이다, 이렇게 말을 했는데, 자, 이것은 이제 <clears throat> 우리 입장입니다. 하나님 백성이 이제 어떤 모습으로 빚어질까? 아, 그 입장에서 나의 모습이라는 것을 기준으로 두고서 이제 우리가 만들어질 모습, 자, 이렇게 이제 표현을 했다면, 이번에는 우리의 입장이 아니라 새 하늘과 새 땅의 입장에서 이제 한번 이제 바라보는 것입니다. 자, 새 하늘과 새 땅은 음, 어떤 곳인가?
야, 자, 여기 성경에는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십삼 절을 한번 보시면 우리는 그의 약속대로 자, 새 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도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그의 약속대로 새 하늘과 새 땅이 이제 우리 앞에 펼쳐질 것을 우리가 바라보는 것이죠. 근데 그 새 하늘과 새 땅을 자, 십삼 절에는 한 가지 설명을 하고 있는데, <clears throat> 자, 의가 있는 곳, 의가 있는 곳인 새 하늘과 새 땅 이렇게 말을 합니다. 예. 자, 이것은 하나님 백성의 행실과 경건함, 자, 이걸 좀 떠나서 말이죠. 음, 하나님 백성이 어떻다 하는 그걸 떠나가지고 그 나라의 관점에서 그 나라의 특징을 에, 설명을 하는 부분입니다. 에, 물론 이렇게 서로 상통하겠지만 어, 우리가 가야 할 그곳은 어떤 곳일까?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을까? 이런 질문을 할 때에 십삼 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설명을 해주고 있는 것이죠. 자, 그곳이 이런 곳이기 때문에 그곳에 이제 이사 가야 될 우리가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그건 이제 우리가 준비해야 될 것. 근데 우리가 이렇게 준비를 해야 되는 이유는 그곳이 이런 곳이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되는 것이죠. 음, 그곳이 이런 곳이기 때문에. 근데 십삼 절에는 의가 있는 곳 이렇게 설명합니다. 의가 있는 곳. 근데 여러분 한글 번역에 의가 있는 곳이다 할 때 이 있다라고 하는 이 표현을 썼는데요. 어, 있다라고 하는 표현보다는 이제 이 영어 성경에 어, 영어 성경이 이제 현대 번역도 현대 번역인데 고전적인 번역이 에, 그대로 이렇게 잘 되어 있습니다. 킹 제임스. 자, 그 킹 제임스 버전을 이제 엔아이브이도 그대로 이렇게 음, 아마 가지고 온 것 같습니다. 에, 거기에 보면 여기에 있다라고 하는 것이 그냥 여기에 그냥 뭔가가 이렇게 존재한다, 에, 그걸 말하지 않고 어, 영어에 dwell이라는 말을 썼습니다. dwell이라는 것은 예, 거주한다는 뜻이죠. 거주한다. 우리 살림 차린다. 예, 거기서 그냥 아예 탁 정착을 한다. 여기 그냥 어, 그냥 눌러붙어서 이제 여기서 아예 우리가 살아야 되겠다. 이제 이렇게 할 때, 예, 그때 이제 예, dwell, 영어에 dwell 이렇게 쓰는데요. 음, 그래서 이제 그 엔아이브이 성경의 현대적인 번역에는 이걸 이제 번역을 할 때, 어, 의가 righteousness, 의가 dwells 이렇게 아예 했습니다. 에, 그곳에는 에, 새하늘과 새 땅, 그곳은 의가 거주하고 있다. 이렇게 이제 번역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의가 있는 곳하고 이게 느낌이 좀 많이 다르다 이거죠.
어, 의가 있다고 이렇게 그냥 표현을 할 때에는 어, 그곳에 많은 것이 있는데, 예, 그 중에 의도 있는 것이다. 예, 점 찍듯이 의도 거기, 거기에 이제 포함되어 있다. 뭐 이런 느낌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아니고요. 카토이케오, 뭐 이렇게 이제 원어에도 카토이케오라고 하는 것이 이제 거주한다, 이렇게 거주한다. 음, 자, 의가 조금 있는 게 아니라 이 의라는 것이 음, 에, 아예 그냥 그곳에 눌러서 거주하는 땅, 예, 어, 이제 어떤 설명에는 이런 설명을 했습니다. 어, 여행자가 있는데 이제 낯선 곳을 돌아다닌단 말이죠. 근데 어느 곳을 딱 봤더니, 야, 어, 이제는 우리가 낯선 곳을 돌아다닐 필요가 없겠다. 우리가 여기서 정착을 해야 되겠다. 아예 여기 살아야 되겠다. 이제 이러고 이제 정착을 하는 것이죠. 예, 그게 이제 거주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제 여행을 하는데, 음, 보통 뭐 이렇게 어디 낯선 곳에 여행을 하게 되면 하루 묵고 뭐 이틀 묵고 뭐 해서 이렇게 이제, 어, 이제 다니는 거죠. 예, 그 지역을 이렇게 여행을 하는 거죠. 아, 근데 이제 요즘은, 예, 어느 한 지역에 이렇게 다녀서 여행하는 것도 있지만, 어, 뭐, 뭐 한 달 살기 뭐 이런 거 있, 있습니다. 한 달 살기. 그래서 이제 그 한 달 살기 하는 것은 그냥 이렇게 살짝 지나가서 여행을 하는 것보다 그냥 아예 거기서 내가 그냥 거주민이 한번 되어보는 것, 그게 이제 그, 그곳을 뭐 참되게 이해하는 제대로 된 여행이다, 뭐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아예 거기에 한 달 동안 주민이 이제 되어보는 것입니다. 거기에 주민이 되, 돼 보면 그곳이 이런 곳이다 하는 것을 이제 좀 이제 느낄 수 있기 때문에 어, 마치 한 달 살기 정도가 아니고요. 아, 나는 여기서 그냥 아예 눌러서 그냥 살아야 되겠어. 예. 여기가 그냥 내 집이다. 예. 나는 에, 여기를 떠날 수가 없다 라고 할 때에 거기에 dwell, 거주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마치 여러분, 여행자가 낯선 곳을 떠도는 것처럼 의가 있습니다. 의, 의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righteousness가 있습니다. 이 righteousness가 이 세상을 돌아다니다가 이 세상에 정두고 살 곳이 없는 거죠. 음. 그러다가 새하늘과 새 땅을 만났는데, 야, 여기가 내가 살아야 될 내 집이다. 여기가 그야말로 내가 영원히 영원히 거해야 될 곳이, 그야말로 이 내가 있어야 될 곳은 바로 여기였구나. 여기가 내 고향이었구나. 여기가 우리 집이었구나 라고 생각하고 거기에 아예 그냥 눌러서 거주를 영원히 내가 여기 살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것이, 그곳이 새하늘과 새 땅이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니 여러분, 어, 이렇게 이제 우리가 이 한번 그 번역의 의미를 따라서 한번 다시 한번 이걸 생각을 해보니 어떤 생각이 드는가 하니까요. 아, 새하늘과 새 땅이라고 하는 것은 의라는 것이 그야말로 처음부터 끝까지 모든 것이 의로 이렇게 통해지는, 의가 그야말로 지천에 널려 있는, 의라는 것이 그곳에서 정착하고 살 수밖에 없을 정도로 의가 살기 좋은 그런 곳이 새하늘과 새 땅이구나. 자, 이제 느낌이 좀 달라집니다. 자, 그렇다면 의가 무엇일까요? 의, righteousness라는 것이 뭘까요? 여러분, 성경이 말씀하는 의라고 하는 것은 바르다는 것인데 이거는 관계입니다. 관계. 관계적인 의, 그게 의입니다. 로마서에 나오는, 우리가 로마서의 의라는 말이 많이 나오죠. 예. 그것도 관계를 말합니다. 무슨 관계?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 이게 의로움입니다. 의로움. 어, 그 팔복, 예수님의 말씀하시는 그 팔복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의로운 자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은 어, 이거는 그냥 도덕적으로 좀 탁월하게 좋은 사람이 되었다 이런 뜻이 아니고요. 예, 그거는 한참 뒤에 나오는 예, 결과적인 것이고, 예, 의로운 사람이 됐다 하는 말은 하나님과 바른 관계가 만들어졌다, 이게 근본적인 뜻이죠. 그러고 나서 나중에 나타나는 결과가 도덕적으로 이렇게 제대로 된 사람이 되는 것, 그거는 나중에 나타나는 결과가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의라고 하는 것의 근본적인 의의는 하나님과 바른 관계. 자, 하나님과 바른 관계가 되면 의가 세워지는 것이고 그 사람은 의인이 되는 것이죠. 의인. 예. 하나님과 바른 관계에 있는데 도덕적으로 무너지면 되겠습니까? 그렇게 되면 안 되죠. 예, 그건 당연히 도덕적으로 세워지는 그건 당연한 것입니다. 근데 그 출발은 뭔가 하니까 하나님과 바른 관계. 어, 하나님과 바른 관계가 이게 의인데, 이 하나님과 바른 관계가 온 천지의 말 그대로 이 특징이 되는 땅, 그게 새 하늘과 새 땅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에 우리가 새 하늘과 새 땅에 가면 거기는 모든 것이 하나님과 바른 관계가 세워진 그 특징들이 그대로 나타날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면 하나님과 바른 관계가 있는 사람들이 모이는 곳이겠죠. 그뿐만이 아니라 하나님과 바른 관계에 있는 모든 이 우주 만물, 물론 새롭게 새롭게 새로워진 우주 만물이겠는데 그 모든 것이 하나님과 바른 관계에 있으니까 얼마나 건강할까, 얼마나 제대로 되어, 얼마나 생명력이 넘칠까. 음.
어, 여러분, 이 의의 나라입니다. 음. 그러니까 참 이제 우리가 이게 참 생각하고 가만히 묵상을 해볼 그 참 그 이게 참 큰 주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우리가 갈 새 하늘과 새 땅이 의가 충만한 곳이다 할 때 그 하나님과 바른 관계가 충만한 곳이다. 우리가 눈에 보고 있는 모든 이, 그, 이 식물, 동물, 뭐 하여튼 우리가 눈에 보고 있는 기후, 예, 자연 질서, 이게 지금 다 문제가 있다. 미세먼지가 있다, 초미세먼지가 있다, 마스크를 써야 된다, 뭐 이렇게 지금 되는 것은 이거는 하나님과 바른 관계가 지금 제대로 안 돼 있기 때문에 문제인 거죠. 심지어 기후까지도, 그리고 물질도, 예, 이게 지금 다 이렇게 뒤틀려 있다 보니까 이게 이제 뭐 이게 질병도 되는 것이고, 그리고 이 포악함도 나오는 것이고, 사자가 소처럼 풀을 먹고 뭐 이렇게 뛰어놀고 뭐 하는 것은 그건 하나님과 다 바른 관계가 만들어지니까 짐승은 짐승대로, 그리고 식물은 식물대로 그렇게 다 건강하게, 그리고 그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 여러분, 우리가 만나게 될 새 하늘과 새 땅이 얼마나 좋은 곳일까요? 얼마나 정말 기대할 만한 곳일까? 우리가 개인적으로 볼 때에도 우리가 하나님과 바른 관계에 있으면 정말 충만합니다. 부러울 것이 없습니다. 부족한 것이 없습니다. 하나님과 바른 관계에 있기만 하면 우리의 심령에, 그리고 우리의 심령에 뿐, 마음에 뿐만 아니라 우리의 육신에, 우리의 삶에 모든 것이 정상적으로 제대로 공급이 되고 이제 그렇게 될 것이죠. 그러니 여호와는 나의 목자다 그랬는데 그 목자로부터 우리가 바른 관계가 형성되어서 부족한 것이 없이 공급이 제대로 되기만 하면 여러분, 우리의 마음의 질병, 육신의 질병 뭐 이런 것이 나타날 리가 없습니다. 얼마나 좋은 곳일까? 그래서 의의 열매는 여러분 무엇이다? 의의 열매는 무엇이다? 예. 괄호 안에 우리가 집어넣는다면 의의 열매는 예, 평강입니다. 평강. 그래서 여러분 오늘 십삼 절에 의가 거주하는 곳 새하늘과 새 땅 이렇게 한 다음에 십사 절에 그러므로 그러므로 여러분 십사 절 끝에 무슨 말이 있습니까? 평강 가운데 나타나기를 힘쓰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과 바른 관계가 형성이 돼 있으면 사람이든지 식물이든 동물이든지 기후든지 물질이든지 모든 것은 평강합니다. 평강. 예. 평강입니다. 평화 평화로다 하늘에서 내려오네. 정말 평화죠. 평화. 음.
어, 어저께 우리가 그 주일 예배 시간에 우리가 함께 나눈 말씀에 어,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사랑을 부어주실 때 그때 우리에게 어, 평강이 넘친다 그랬습니다. 평강. 예, 그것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과 바른 관계, 관계가 형성되는 정도가 아니라 정말 부어 흘러 넘칠 때 그때 그때 이 풍성함 때문에 이 평화가 일어나게 되는 거죠. 하나님과 평화, 사람과의 평화, 물질과의 평화, 동물과의 평화, 이 평화가 일어납니다. 그래서 이 의가, 의라는 말이 나올 때 항상 이 평강이라는 말이 같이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히브리서 같은 데 봐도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느니라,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는다. 어, 예수님의 그 모형, 모형이라고 되어 있는 이 멜기세덱이라고 되어 있는 히브리서 칠 장에도 이 멜기세덱이라는 말 자체가 멜키, 키, 예, 째덱이죠. 째덱. 그 의, 의라는 것입니다. 의의 왕, 평강의 왕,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의와 평강이라는 것이 이렇게 같이 나옵니다. 같이. 예, 그리고 의와 평강이 항상 이렇게 붙어서 나오는 이유도 이 평강이라는 것이 의의 열매니까. 한마디로 새하늘과 새 땅은 좋은 곳이다. 예, <laughs> 우리 아주 아주 좋은 곳이다. 예, 그리고 이 쓸데없는 스트레스는 없는 곳이다. 예, 쓸데없는 스트레스에 시달릴 것이 없는 것이다. 예, 평강한 것이고, 어, 그리고 새하늘과 새 땅에는 하나님과 평강, 사람과의 평강이 있는 곳이니까 아마도 이 교제의 기쁨이 충만할 것입니다. 예, 사람이 느끼는 행복 중에 제일 첫 번째 행복은 교제 행복이라 그랬는데, 하나님과 교제가 되니까 사람과의 교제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얼마나 재밌을까, 얼마나 즐거울까, 이제 그런 생각이 되는 거죠. 어, 여러분, 새하늘과 새 땅은 제가 오늘 교재의 첫 마디가 연속성, 불연속성 뭐 이런 말을 했는데 에, 두 가지 연속성이 있고 불연속성이 있습니다. 좀 말이 어렵습니까? 연속성이라는 것은 지금 우리가 이 땅에서 누리는 것을 그대로 가져가는 것이 있다. 이게 연속성입니다. 불연속성이라는 것은 지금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과 마치 단절된 것 같이 전혀 새로운 것이다. 그러니까 새하늘과 새 땅은 불연속성의 특징이 있겠죠. 우리가 지금 보는 죄나 그리고 눈물과 고통과는 이제는 단절이 되는 그 불연속성. 그런데 연속성도 있습니다. 그 연속성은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면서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만들기 위해서 몸부림치고 애를 쓰는 그 의를 위한 투쟁이죠. 의를 위한 투쟁.
그것이 연속이 되는 것입니다. 예. 물론 지금 우리가 누리는 의의 열매는 비교할 수 없을 것이지만 그 맥은 이렇게 이어져 가지고 그 나라에서 이 의의 열매를 제대로 맛보게 될 것이다. 이 연속성이, 의라는 관점에서는 이 연속성이 있는 것이죠. 자, 그러니 결론이 뭔가 하니까요, 우리가 이 땅에서 다른 것을 붙들고 살 것이 아니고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 이게 전부입니다. 이게 전부. 이게 우리의 신앙의 전부고 우리 인생의 전부고 우리 이것이 모든 것이다 이거죠. 그 바른 관계만 붙들고 우리가 이 땅을 몸부림쳐 사는 사람, 그 사람에게는 새하늘과 새 땅에서 누리는 이 의의 열매가 더 풍성하게, 더 실감나게 그렇게 연속성으로 이어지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살아야 되겠다 이 말씀이죠. 새하늘과 새 땅은 어떤 곳이냐? 의가 거주하는 곳이다. 그러므로 우리가 사는, 우리가 사는 지금 이 땅, 이 땅에서 여러분 우리가 의를 붙들고 살아야 되겠습니다. 그러면 새하늘과 새 땅에 적응이 잘 될 것이다. 이 땅에서 의하고 상관없이 지멋대로 살은 사람, 예수는 믿었는데도 그런데도 별로 이 의와는 별로 좀 이렇게 상관없이 점수가 별로 안 좋은 사람, 그런 사람은 아마 그 땅에 가서 적응하니라고 <laughs> 아마 굉장히 고생하지 않을까요? 적응하니라고 왜 이렇게 뭐가 이렇게 잘 안, 이렇게 적응이 안 되냐 뭐 이러면서 아마 적응하니라고 고생을 할 것 같은데, 이 땅에서 의만 붙들고 하나님과 바른 관계만 붙들고 열심히 살았던 사람은 거기 가서 적응하는데 시간 보낼 일이 아마 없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늘 살던 대로 살았으니까요. 자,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서 오늘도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붙들고 우리가 믿음으로 사는, 그래서 오늘 하루도 승리하고 의와 평강의 열매가 가득한 하루가, 그리고 한 주, 우리 한 주간 일주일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